안녕하세요. 박가이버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먼저 영상 잡목 제거하는 영상에 이어서요. 두 번째 영상인데요. 이번에는 흙매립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농지 전용 허가를 받아갖고요. 지금 도로 부분 흙을 매립하고 있는데요. 영상 즐겁게 봐주시고요. 채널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번에도 대당 8만원씩 들어오고 있는데요. 덤프 수배를 할 때 공사 현장 좀 근처에 있는 그 흙 나오는 곳을 찾아갖고 이렇게 흙 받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뭐 한 대에 12만원도 될 수 있고 뭐 비싸면은 뭐 20만원까지도 올라갑니다. 현장 근처에 있는데 흙 나오는 곳을 찾아갖고요. 이렇게 매립하시면 되겠습니다. 흙 나오는 곳을 잘 모르면요, 그 덤프 기사님들 전화번호 따셔갖고 부탁드려 놓으면요, 이렇게 전화가 옵니다. 오늘도 굴삭기 흙정리는 박가이버가 직접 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아주 돌도 많고 암반층도 많고 그래갖고 거의 다가 굴삭기 일입니다. 이게 이렇게 돌이 많은 곳은요, 이렇게 버켓 등허리로 이렇게 밀어주면 걸리적거리지도 않고 좋습니다. 이곳이 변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업로드 할 건데요. 예, 흙매립을 아직 2, 3일 더 해야 됩니다. 이 흙매립 후에요, 이제 석축 공사를 준비하고요. 이제 돌담까지 쌀 건데요. 이 변하는 모습을 하나하나 업로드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게 전인데요. 그 등기 치자마자 착공계를 낼 수 있었던 게요. 이 전이나 답은 구입을 하면은 1년간 농사를 짓고 허가를 놓아야 됩니다. 그 지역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요. 그런 걸 피하기 위해서는 전 토지주한테 사용승낙서를 받아갖고 허가를 미리 놓는 겁니다.
전이나 답을 모르고 그냥 등기를 치잖아요. 그러면 한 1년간 농사를 짓고 아마 허가를 놓아야 될 겁니다. 그런 경우가 많으니까요. 그럴 경우에는 그 전 토지주와 협의하에 사용승낙서를 받아갖고 허가를 낸 다음에 등기를 치시면 되겠습니다. 그 토지주에 따라 다른데요. 뭐 잔금까지 다 치르고 사용승낙서 받는 경우도 있고요. 또 좋은 분 만나면요, 그냥 중도금 정도만 치르고 사용승낙서 받고 허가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25톤 한 대 흙량 계산은요, 사방 1m, 그러니까 사면이 다 1m씩 크기를 한 15덩어리 싣고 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흙량 계산하는 내용은요, 전 영상에도 있으니까요, 봐주시면 되고요. 뭐 그것도 귀찮으시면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끝자락까지 와가지고 흙을 부리면요, 머리 칠 필요도 없고 좋습니다. 뭐 흙은 뭐 3분의 1 정도? 거의 다 돌입니다. 이건. 정리하면서 그냥 각지고 좀 잘생긴 돌은 좀 빼놓고 있습니다. 이게 돌 쌀 게 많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흙 받는 날은요, 도로가에 꼭 한 사람 비오고 삽 들고 청소를 해야 됩니다. 흙먼지가 많이 나니까요. 지금 도로도 쓸어주고 그래 민원 발생이 덜합니다. 민원 발생이 하면요, 골치 아프거든요. 이 바로 옆에가 2차선인데요. 어우, 첫날은 아주 뭐 흙이 많이 묻어나가갖고 아주 혼났습니다. 이곳은 뭐 허가 토지라 뭐 특별하게 흙 매립한다고 신고도 안 했고요. 전용허가 받은 거니까 이렇게 흙 매립해 갖고 작업하는 내용이 다 허가서에 있습니다. 그래갖고 별도로 뭐 신고한 건 없고요. 그냥 농지에다 흙 메꿀 때는 읍사무소 가갖고 한번 상담을 하고 메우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매립 작업할 때는요, 현장이 크고 작고를 떠나서 민원 발생이 없도록 최대한으로 깨끗하게 하면서 도로 청소도 잘하고 주변을 잘 살펴야 됩니다. 이곳은 그래도 다행히 마을하고 좀 가까이 붙어 있질 않아 갖고요. 뿌레가도 많이 돼야 되니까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특별한 민원은 없습니다. 이게 지금 지적도상 도로만 있고요. 못 쓰는 도로였는데 저희가 사용 허가를 내갖고 지금 이렇게 매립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적도상 국도고요. 차량 통행은 불가능했던 곳을 이렇게 도로를 만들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농지 전용 허가받는 거, 뭐 공사하는 법, 뭐 여러 가지 지금까지 해온 게 있으니까요. 질문해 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것은 다 꺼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공사는요, 조금만 지식이 있으면 직접 하셔도 경비 절감 많이 하실 수 있습니다. 시간 여유 되시는 분들은요, 대형 면허도 좋고 중장비 면허도 따놓으시면 나중에 유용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살펴주시고요. 저희 채널은요, 금속, 생활 꿀팁, 힐링 3개 카테고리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